하나님의 말씀 이사야 48장입니다. 48장 20절, 21절 두 절입니다. 나누어서 앞부분 뒷부분 읽겠습니다. 제가 먼저 너희는 바벨론에서 나와서 갈대인을 피하고 즐거운 소리로 이를 알게 하여 들려주며
땅 끝까지 반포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그의 종 야곱을 구속하셨다 하라.
여호와께서 그들을 사막으로 통과하게 하시던 때에 그들이 목마르지 아니하게 하시되
그들을 위하여 바위에서 물이 흘러나게 하시며 바위를 쪼개사 물이 솟아나게 하셨느니라.
아멘. 우리가 지난주 이사야 46장을 했습니다. 46장. 그런데 지금 읽은 본문은 48장이죠. 그러면 47장은 어디 갔나? 47장의 내용은 15절로 되어 있는데 오늘 같이 다루려고 합니다. 47장의 내용은 이렇습니다. 우리가 지금 이사야 선지자 이야기를 다루고 있는데 이사야 선지자보다 한 150년 정도 뒤에 나타난 선지자가 있는데 예레미야라고 있어요. 예레미야. 예레미야 시대에 예레미야 선지자는 왕들에게 이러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했습니다. 뭐라 그랬냐면, 왕이시여, 지금 쳐들어오고 있는 바벨론에겐 항복을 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 부분은 하나님께서 징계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회개하고 그곳에 가서 하나님 섬기는 법을 잘 배워와야 되는 것입니다. 거기서 70년 정도 종살이, 포로살이를 할 때 하나님을 자유하게 예배해야 되는 것이 얼마나 복된 것인지를 알아야 되겠습니다. 예레미야가 이렇게 150년 뒤에 예언자가 선포를 해요. 근데 오늘 이사야 150년 앞선 사람, 아직 예레미야는 태어나기도 전이고 남유다의 멸망이 분위기도 안 보이던 상황이에요. 물론 북쪽 이스라엘은 이미 히스기야 왕 때 호세아 왕이 북이스라엘의 왕으로서 앗수르에 진멸당할 처지였지만 이사야 선지자가 활약할 때 남유다만큼은 그래도 건재했단 말이죠. 그런데 그 이사야가 오늘 48장 본문을 읽었지만 47장에서 무엇을 선포하냐면 바벨론도 망할 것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이미 생기지도 않은, 있긴 있지만 아직 소국이고 앗수르가 강대국이고 바벨론은 아직 그 세력이 약한데 훗날 바벨론이 강성하여져서 이 나라를 무찌를 것이고 이 나라를 포로로 끌고 갔다가 그 나라조차 망한다는 얘기를 47장에서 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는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남유다의 막대기로 쓴 바벨론을 심판하신다는 거예요. 남유다의 막대기가 누구라고요? 바벨론. 남유다의 나라에 하나님 경외하는 마음이 없고 하나님 두려워하는 마음이 없으니 그 주변의 강대국인 바벨론을 갖다 쓰셨던 거예요. 그런데 그 바벨론이 어떤 일을 했냐면 하나님의 심판의 도구로 합당하게 쓰임받아야 되는데 하나님이 의도하지 않은 방향으로 너무나 많이 혹독하게 처녀들을, 노인들을, 유아들을 너무나 이렇게 잔혹하게 범죄를 저질렀습니다. 바벨론이 말이죠. 그래서 그 바벨론을 향하여 47장 하나님은 그 완악하고 고만한 바벨론은 어떻게 될 것인가, 그것이 47장 전체 내용이에요. 바벨론이요. 그러니까 이사야 시대는 아직 자기 나라가 망하지도 않았고 예레미야가 태어나지 않았지만 훗날 이스라엘 백성을 때릴 바벨론에 대한 심판을 벌써부터 예언하고 있는 거예요. 성경을 읽을 때 그런 시간적 관점을 알게 되면 너무 우리로서는 이게 우리의 그 이성으로는 다 감당이 안 돼요. 왜냐하면 너무나 먼 나라 얘기를 이전부터 예고할 수 있을 수 있는가? 하나님이 하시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바벨론에 대한 심판, 너는 그동안 많은 이들을 티끌에 앉게 하고 땅에 무릎 꿇히게 되고 사람들을 꾸지람하고 완악하고 교만하게 굴었냐? 바벨론아, 이제 너가 티끌에 앉고 너가 땅에 앉고 너가 잠잠하여질 것이다. 바벨론이란 말과 갈대아라는 말은 동의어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 지역 명칭이 갈대아 지역이고 나라 이름을 바벨론이라고 하는데요. 스스로 얘기를, 아, 난 고아, 나는 아리따와, 나는 여주인이야, 나는 다시는 사람들에게 이렇게 하대당하지 않을 거야 여겼지만 너는 티끌에 앉고 땅에 앉고 잠잠하게 될 것이다. 이사야를 통해서 주님께서 심판의 말씀을 주세요. 그러면 왜 바벨론은 이런 이사야로부터 심판의 예언을 듣게 되었는가? 왜 듣게 되었는가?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전에 내가는 누구냐면 하나님이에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에게 노하였었어요. 왜냐하면 남유다 예루살렘 성전에까지 우상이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은 하나님의 기업을 욕되게 하려고 하나님의 성전을 망그러뜨리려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너 바벨론의 손에 넘겨줬었다. 그랬었다. 너를 막대기로 사용했다. 근데 너는 하나님이 너에게 그런 권한을 줬을 때 그들을 향한 긍휼함을 가지고 있어야 되는데 늙은이에게까지도 심한 종의 멍에를 메워주면서 스스로 말하기를 나는 영영이 누구 밑에 무릎 꿇지 않는 여주인이야 라고 스스로를 말하며 너가 훗날 받을 종말의 일, 너도 그렇게 긍휼 없는 심판을 받게 될 것을 상상하지도 못했을 것이다. 그래요. 우리가 합당하여서 이유가 있고 근거가 있어서 누군가에게 이렇게 어떠한 논리를 펼 때 어떠한 추궁을 하거나 어떠한 책망을 하거나 그런 언쟁이 있을 때 하나님의 긍휼함이 내 속에 부어지기를 축복합니다. 지금 바벨론처럼 바벨론은 이스라엘 백성, 남유다 백성들을 공격할 때 긍휼이 없이 늙은이에게 멍에를 지우고 어린아이를 바위에 맺히고 또 여자들을 잡아가고 이렇게 하면서 하나님 보시기에 바벨론 너는 내가 막대기로 쓰려고 이렇게 힘을 줬건만 하나님을 너가 두려워하지 않아? 어떤 상태였냐면 바벨론은 악을 의지했어요. 악을 의지하고 나를 누가 보겠어? 내가 제일 힘 있는 나라인데 나뿐이야. 나 외에는 다른 이가 없어. 너와 너의 지식과 너의 지혜는 너 스스로를 속이게 되었다. 그러니 바벨론아, 하나님 없이 스스로 높은 자야. 이제는 47장 계속합니다. 재앙이 누구에게 임하리라? 바벨론에게 임하리라. 손해가 누구에게 임하리라? 바벨론에게 임하리라. 파멸이 누구에게 임하리라? 바벨론에게 임하리라. 그러나 그 근원과 물리칠 능력도 없고 이게 어디로부터 시작됐는지 모를 것이다. 간혹 아주 힘 있는 그 사람이 뭐 정치인이든 어떤 기업가든 권력자든 어떤 뭐 힘 있는 누구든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고 악의 끝자락, 교만의 끝자락에 가면 하나님은 반드시 재앙과 손해와 파멸로 심판하십니다. 우리 믿는 사람들은 그러니까 벌써부터 부지런히 하나님을 경외해야 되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 내 삶 속에 파멸당할 일이 있습니까? 내 삶에 손해당할 일이 있습니까? 내 삶에 재앙이 임할 일이 있습니까? 그렇다면 미연에 내가 깨닫고 무릎으로 겸손하고 주를 경외하고 주님께 회개하며 감사할 것을 찾고 영광 올려드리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근데 이거는 2500년 전 바벨론만의 사건이 아니라 오늘도 똑같은 것 같아요. 우리나라 IMF 때라든지 어떤 이런 큰 위기 때마다, 물론 그때 아주 훌륭한 성실한 분들도 많이 괴로움을 당하시긴 했지만, 어떤 그런 위기 때마다 악으로, 세상적으로 말하기를 소위 범죄로, 거짓으로, 교만과 욕심으로 자기의 어떤 세력을 갖추던 사람들은 다 그 거품이나 그 잘못된 것들이 다 사그러드는 걸 보게 됩니다. 바벨론은 하나님께 쓰임받는 막대기로서의 겸손함과 온유함과 또한 자기 돌아봄과 경외함이 있었어야 되는데 그러지 못했어요. 이렇게 47장이 바벨론의 심판의 내용으로 쭉 전체가 적어있고 끝나요. 그리고 오늘 우리가 48절을 본문으로 읽었습니다. 그럼 48절은 누구 얘기인가? 바벨론 얘기가 아니면 누구 얘기일까요? 맞아요. 이스라엘 얘기, 남유다 얘기예요. 남유다 이스라엘을 다른 말로 뭐라 그러냐면 다 같은 말인데 여러 번 반복한 거예요. 야곱의 집, 이스라엘의 이름, 유다의 허리, 여호와의 이름, 이스라엘의 하나님이라는 이런 거룩한 종교적 언어, 고상한 언어들은 사용하지만 사실 뭐가 없다? 진실이 없구나. 뭐가 없다? 공의가 없구나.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선택하신 백성인데도 너희들 가운데 진실과 공의가 없으므로 책망하시는 말씀으로 시작돼요. 근데 바벨론과는 좀 달라요. 바벨론은 그야말로 심판과 재앙과 파멸과 멸망인데 이스라엘의 집, 야곱의 집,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왜 이런 책망을부터 시작하시는가? 우리 다 여러 번 배웠죠. 이유는 회개의 기회를 주시는 거예요. 회개의 기회를. 그들은 스스로를 뭐라고 부르냐면 나는 거룩한 성 출신이야. 나는 하나님을 알아. 그리고 나는 하나님을 의지해. 스스로 부르고 의지한다라고 하나 마음을 들여다보니까 어떤 상태예요? 완고하고 쇠의 힘줄같이 이마에는 놋이 붙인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 내 속이 뭉글뭉글해지고 하나님 앞에 통회 자복하고 엎드려짐이 없었던 거예요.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남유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랬던 거예요. 완고하다, 쇠의 힘줄 같다, 놋과 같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도 듣지 못하고 알려줘도 알리지 못하고 귀는 열리지 못하여 너는 예전부터 하나님의 말씀 앞에 배신하며 배역한 자야. 하나님께서 바벨론에 대한 심판을 47장에 한껏 선포하시고 이스라엘 백성들도 너희는 내 백성이니까 그냥 구원할래가 아니라 그 죄에 대한 연약함에 대한 하나님께서 싫어하시는 영역에 대한 품목을 조목조목 말씀해 주고 계세요. 그렇다면 이스라엘 백성들도 바벨론처럼 듣지 않고 알지 않고 완고하고 놋과 같고 하나님을 의지한다고 거짓말하고 진실이 없고 공의가 없으므로 망해야 되는가? 이제 여기서는 하나님의 갈림길이에요. 중요합니다. 바벨론은 진멸당하고 멸망당하는데 이스라엘의 집은 이렇게 빨간 글씨가 나쁜 거잖아요. 나쁜 글씨가 잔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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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는데 이제 하나님은 어떻게 하실 것인가? 하나님의 선택을 보겠습니다. 하나님의 선택은 뭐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하나님의 이름을 위해 이제 이 이스라엘 남유다 백성들을 뭐 하시기로 결단했어요? 연단하시기로 결단했어요. 연단이 뭐예요? 연단은 은을 연단하는 거는 은에 불순물이 있으면 그 뜨거운 데 넣었다가 빼면 그 불순물들은 태워버리고 싹 모아서 은만 남는 거죠. 그런 작업을 한다는 거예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때론 찾아오는 고난, 연단, 어려움은 재앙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를 더 정금처럼 하시기 위한, 순금처럼 만들기 위한 과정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나누어지는 거예요. 내가 바벨론에 속한 인생인가, 영적 이스라엘에게 속한 인생인가, 이거를 어떻게 스스로를 구분하냐면 내가 고난과 역경을 대하는 내 자세. 고난과 역경이 있을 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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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겠어, 왜 이 모양이야, 망했어, 큰일 났다, 아이고, 이렇게 하면 뭐예요? 그거는 바벨론. 어려움과 역경이 물론 있고 감당할 수 없고 슬프고 괴롭지만 주님, 이러한 어려움, 이러한 괴로움은 주님께서 다시 겸손하라고 하신 지름길인 줄 믿습니다. 주님, 이 문제를 주님께 맡겨드립니다. 내가 취할 건 나의 태도, 나의 자세는 겸손이 되게 하여 주시고 주를 믿음에 담대하게 하여 주셔서 이제는 내가 연단되어서 주의 영광을 드러내는 자, 놋과 같은 자가 아니라 쇠줄과 같은 자가 아니라 공의와 신실을 잃어버린 자가 아니라 주님을 따르는 자로서의 연단을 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면 이 사람은 누군 거예요? 영적 이스라엘인 거예요. 어렵기는 해요. 저도 여러 번 이런 테스트를 겪으면서 그렇게 되는 경우가 절반이면 그렇지 못한 경우가 절반 이상인 것 같아요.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의 아빠, 아버지이시며 우리를 백발이 되기까지 업고 가신다고 하셨습니다. 우리를 손바닥에 쓰셨다고 하셨어요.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읽어보겠습니다. 나는 네게 유익하도록 가르치고 너를 마땅히 행할 길로 인도하는 내 하나님 여호와라. 아멘. 똑같은 환경, 자전거에서 넘어졌어요. 이런 생각을 해요. 아유, 나는 자전거 타면 안 될 인생이는구나. 내가 균형 감각도 없고 무릎 가지는 거 보니까 난 망했어. 자전거 갖다 버리고 이제는 다시는 자전거 쳐다보지도 말아야지. 이런 사람이 있고, 넘어지니까 아, 내가 이렇게 약하구나. 평형 감각, 이런 운동, 근력, 지구력 또한 이렇게 집중력을 길러야 되겠구나. 하나님의 말씀 앞에 나를 쳐서 복종시켜서 하나님 나를 단련시켜서 건강한 사람이 되게 해주세요. 용감한 사람에게 구하는 사람이 있어요. 바벨론과 이스라엘. 이제는 우리가 선택을 하는 거예요. 내가 바벨론의 47장에 서 있을까? 48장에 서 있을까? 여러분 몇 장에 서 계시길 원하세요? 아멘! <laughs> 저도 48장이 좋은 것 같아요. 숫자도 느낌이 47보다 48이 느낌이 더 왠지 모르게 더 좋아요. 그래서 48장 주님의 지도하심, 주님의 인도하심, 가르침을 받는 자들은 이제 삶이 어떻게 바뀌나 주님의 명령에 주의하였으니 평강이 뭐와 같대요? 내게 강 같은 평화가 임하고 공의가 우리의 삶 속에 바다의 물결처럼 넘실대고 우리의 자손, 우리의 몸의 소생이 번성하게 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서 왜 이사야는 47장, 48장을 이렇게 비교하면서 맞추는가? 이 세상 살면서 하나님의 명령, 하나님의 말씀에 완벽히 주의하여 100% 지키신 분이 누구죠? 예수 그리스도 한 분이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 몸의 소생들, 우리 몸의 자손들이 둘, 셋, 한둘 계시지만 예수님의 영적 자손들은 정말 모래알 같은 거예요. 왜냐하면 예수님을 주님으로 믿는 자들에게는 누가 되는 권세를 주셨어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어요. 즉 내가 내 명령에 주의하였다라면 너의 자손이 번성하였을 것이다. 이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신 분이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하나님의 말씀에 언제나 주의하며 순종하며 심지어 죽기까지 복종하여 하나님의 자녀들을 낳는 권세를 예수께서 가지고 계시는 거예요. 바벨론에 속한 자들은 도무지 이 말씀이 무슨 말씀인지 몰라요. 왜냐하면 아니 뭐 내 뜻대로 낙심하면 낙심하고 원망하면 원망하는 거지 꼭 그렇게 살아야 돼? 그런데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은 내 삶 속에 낙심과 원망과 염려도 하나님 싫어하시는 죄악인 걸 깨닫게 됩니다. 아멘입니까?
내가 옆에 사람 뺨 때린 것만 죄예요? 하나님 업신여기고 염려하고 근심하는 게 죄예요? 둘 다 같은 죄인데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제가 강아지를 옛날에 키웠었어요. 강아지를 키웠는데 한 강아지는 제 줄을 잘 넘어요. 이렇게 훌륭한 강아지죠. 근데 한 강아지는 제 줄을 못 넘어요. 별로 안 훌륭한 강아지. 근데 한 강아지는 제 줄을 넘는데 주인이 오면 막 짖어요. 근데 한 강아지는 제 줄을 못 넘는데 주인이 오면 막 꼬리를 흔들고 좋아해요. 어떤 강아지가 좋으세요? 저는 나를 알아주는, 재주는 못 부리지만 나를 알아주는 강아지가 훨씬 사랑스러울 것 같아요. 하나님께서 우리가 세상 살아가는데 멋들어지고 훌륭하고 탁월하진 못해도 하나님을 알아배움는, 하나님을 인정하고 경외하는 자녀를 기다리고 계신 줄 믿습니다. 바로 그게 47장과 48장의 차이야. 47장은 사실 세상적으로 보면 굉장히 멋있는 인물이에요. 나는 여주인이라 세상에 부러운 것이 없다. 나는 최고의 자리에 앉았다 하는 자들이 바로 바벨론이라고 한다면, 하나님의 이런 책망과 호통의 소리 속에서 그래, 내 속에 진실이 없지, 공의가 없지, 놋과 같고 놋쇠와 같고 하나님 앞에 내가 하나님을 의지한다 하나 말로만 그랬었지. 이제 주님, 주를 신뢰하는 자, 그 교훈을 내 마음속에 기억하는 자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그러기 위해서 예수님을 내 마음에 모시는 거예요. 주님, 예수님이 날 위해 모든 하나님의 뜻에 주의하여 평강이 내게 넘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이 모든 말씀을 날 대신하여 다 이루셨으니 그 예수님을 내 마음에 모셔서 내가 하나님의 자녀된 권세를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사야 47장, 48장 두 장을 통해서 나는 바벨론에 속한 삶의 현장인가, 아니면 이스라엘처럼 하나님의 책망과 호통은 듣지만 그러나 회개의 길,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고백하는 믿음의 선상에 서 있나, 우리들의 모습을 되돌아보며 48장에 서 있기를 축복합니다.